It's like getting ready to have sex and then not having sex.
전국의 이만 사천 탈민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노잼 망게임을 하고 있는 노잼 망게임입니다. 이번 주엔 전해드린 타르코프 소식이 좀 많습니다. 먼저 니키타가 직접 나오지 않은 소식과 나오는 소식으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뉴스 단신과 타르코프 티비를 동시에 하는 건데 뭐 일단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유럽 지역의 트위치 라이벌스 대회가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트위치 라이벌스 대회는 스트리머 팀끼리 빙고판의 미션을 해결하는 삼천만 원 규모의 대회입니다. 원래는 공개 서버에서 했는데 이번 대회에서부터는 사설 서버에서 진행을 했다고 하고요. 스트리머들만 모인 대회에서 트수분들이 줄 법한 미션이 가득한 빙고판을 채워나가는 대회였거든요. 미션 내용을 보면은 뭐 보드카를 마시고 일 킬을 하라던가 아니면 해당 세션의 마지막 탈출자가 되라던가 하는 재밌는 미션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트위치 drops로 시청자들에게 여러 아이템을 뿌렸는데 말이죠. 이게 문제는 이겁니다. drops를 받는 방법이 예전에 비해서 좀 까다로워졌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켜놓고 보기만 해도 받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거를 클릭해라 저거를 클릭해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어느 스트리머가 미션을 깼을 때 그 스트리머 채널로 가서 오 분 내로 버튼을 눌러야 된다든가 하는 식으로 해놔서 굉장히 받기 까다로웠습니다. 얼마나 좋은 아이템을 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게임이 거의 세기말이 다 됐는데 그 정도로 고생하면서까지 받을 만큼이었냐는 솔직히 좀 모르겠더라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시간만 채우면 줬던 drops는 이 화면에 보이는 트위치 마크가 들어간 발라클라바랑 파카를 줬는데 이거를 뭐 누구를 놀리나? 하다못해 털리지 않는 트위치 완장이라도 주지 그랬냐? 그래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결과가 나는데요. 영상을 몇 개 보면서 느낀 건 약간은 피지컬 싸움보다는 뇌지컬과 경험치에서 승부가 많이 갈렸다 뭐 그런 느낌입니다. 미션들이 킬을 많이 하는 게 아니었다 보니까 팀원들끼리 미션을 분담해서 최대한 많이 처리하려고 했던 팀이 좀 성적이 좋았던 것 같아요. 평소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지점에서 저격각을 본다든가 하는 타르코프의 새로운 장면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다음 트위치 라이벌스 대회는 십구 일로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북미 대회니까 그때도 drops를 노리시거나 아니면 북미 유명 스트리머의 플레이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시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튜버 노이스가이가 시청자들의 질문을 모아서 열한 개의 질문을 니키타가 했고 직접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걸 영상과 포럼 글을 통해서 공개가 됐는데 이게 내용이 좀 길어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에 링크가 있으니까 거기를 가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최대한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십이 점 십일 패치가 진행이 어떻게 돼가냐 하는 전형적인 질문인데 뭐 니키타가 잘 되어가고 있다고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하겠죠. 뒤에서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 십이 점 십일 패치를 앞두고 내부 테스팅 중이라고 합니다. 몇 주 안에 패치 정보를 공개할 거라고 했습니다. 대부분의 직원들은 스트리트 맵 작업에 투입되고 있고 십이 점 십이 패치에 대한 준비도 하고 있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다음 질문은 패치 리스트에 있는 것 중에 최루탄, 연막탄 안에서 기침을 하게 만드는 기능, 수류탄 지연 투척, 쿠킹이라 부르죠. 그리고 문 따기, 문 부수기, 문 폭파하기 기능이나 야시경을 카운터 칠 수 있는 투척형 flare는 언제쯤 나오냐 뭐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긴 이야기를 자르고 짧게 요약해서 니키타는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뭐 우선순위 얘기를 하면서 밀렸다고 하고 언젠가는 할 거라고 말을 하는데요. 뭐 이쯤 하면 이게 안 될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 우리 탈북인은 다 아시죠?
다음은 이번 패치가 아니라 추후에 패치된다고 한 것 중에 storyline quest와 일일 task, 주간 task가 있었습니다. 기간별 반복 task와 storyline quest가 연관이 있냐는 질문에도 니키타는 단박에 연관이 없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일일 quest는 게임 내 보상과 관련이 있다고 했고요. 뭐 상품이나 parts, 무기, 명성치, 경험치와 같은 걸 받는 용도라고 합니다. 이거는 잠깐 뇌피셜을 태워보자면 뭐 우리나라 알피지 게임들 일 퀘 같은 거 깨면 무슨 조각 같은 거 모아다가 세 달이고 뭐 몇 달이고 모아가지고 뭘로 바꿔먹는 뭐 그런 체계가 나오지 않을까 뇌피셜을 태워봅니다. 다음은 진영별 평판 시스템이 생기냐는 질문이 나왔는데요. 이게 뭐냐면 자기가 베어라도 유색과 친하고 뭐 게임을 같이 하면은 평판도가 올라가서 적이 아니게 되지 않겠냐 뭐 그런 알피지 게임식 평판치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는 가능성은 있지만 확정은 아니라고 합니다. 뒤에 말씀드릴 Scav 카르마처럼 user scav의 평판 시스템은 비슷한 게 나올 예정입니다. 곧이어서 나온 질문은 전작격인 컨트랙트 워즈와 하이어드 옵스에 나온 무기들이 타르코프의 전부는 아니더라도 많이 나온다고 보면 되냐는 질문에는 너무 많아서 다 나올 수는 없고 iconic한 무기 몇 개만 골라서 추가할 거라고 했습니다. 내부적인 작동 메커니즘 디테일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서 그냥 갖다가 쓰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다음은 십이 점 십일 패치에 예정된 것 중에 Scav 카르마 시스템이 있는데요. 유캐브가 서로 싸우면 카르마가 안 좋아지거나 펜스와의 우호도가 내려갈 텐데 서로 의사소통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질문이 나옵니다. Scav는 피엠씨와 다르게 의사소통 방법이 굉장히 제한적이죠. 그래서 전용 무전 채널 같은 게 생기냐는 질문이 나왔는데요. 이에 대한 답변으로는 Scav의 voice 채팅 기능이 피엠씨 수준으로 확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Y키 두 번 누르면 emote 기능 나오죠. 네, 그런 메뉴가 확장될 걸로 보이고요. 전용 무선 채널 같은 Scav 전용 기능은 없을 거랍니다. 그 다음은 무기고장, 과열, 조끼 custom, 방탄판 교체, hitbox 개선이 패치 예정에 있는데 이것에 대한 코멘트를 요청을 했고요. 그에 대한 답변은 무기 고장은 첫 단계가 완성된 단계라고 하고 뒤에 다시 이야기가 나오겠지만 불발 기능만 십이 점 십일에 패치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나머지 것들은 모두 작업 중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곧 나올 것처럼 말하던 것들이라 연기가 될 정도로 지금 일이 많이 밀린 것 같습니다. 우선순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언급한 것들보다 앞서서 해야 될 최우선 사항들이 있다고 답변을 하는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게임의 가장 기본적인 게임 사이클을 완성하는 게 먼저라서 위에 이야기한 것들은 게임 사이클에 그 정도까지는 필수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게임 사이클이 무슨 말이냐면 뒤에 질문에서도 이야기가 또 나오는데요. 게임 제작의 사이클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맨 먼저 맵을 완성시켜야 그 위에 다른 기능들을 뭐 양념처럼 올리는 순서를 생각하는 것 같은데 지금은 맵에 올인을 하고 있다, 그런 말로 보입니다. 여하튼 연기가 되기는 했는데 방탄판 hitbox 개선은 조끼 custom보다는 먼저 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street map이나 팩토리 확장처럼 다른 신규 map 예정된 것들이나 map to map 이동에 대한 코멘트를 요청을 했는데요. 현재 대부분의 아트팀은 street map 작업을 하는 중이라고 답변을 했고요. 진척이 순조롭게 빨라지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중요 요소들을 완성시키는 단계에 있는 데다가 슬슬 최적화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최적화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여러 번 이야기가 나왔었죠. 사십 명 이상이 돌아다녀도 납득할 만한 정도의 초당 프레임 수가 나오게 하는 거는 쉬운 게 아닐 겁니다. 그래픽적으로나 아니면 네트워크적으로 최적화를 준비하고 있다고 말은 합니다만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걱정이 돼요. 제대로 될지.
그리고 street map보다 먼저 나올 거라고 말을 했던 lighthouse 등대 map도 현재 진행 중이라고는 합니다. 니키타 말로는 gray box 단계라고 하는데요. 레벨 디자인의 초기 단계로 회색 빌딩 덩어리들을 붙여서 보는 뭐 그런 초기 상태라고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등대 map이 street보다 먼저 나올 거라고 여러 번 언급은 했습니다만 street map 이전에 map이 하나 더 필요할 것이다 라고 글을 굳이 적어놨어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quest를 깨야 street를 입장할 수 있는 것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map to map 이동 때문에 등대 map에서 street로 입장을 하거나 뭐 탈출하도록 되어 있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 뇌피셜입니다. 사실은 예전에는 뭐 터미널로 탈출한다는 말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팩토리 확장은 거의 다 됐다고 합니다. 위에서 말한 게임 사이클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map을 먼저 끝낼 필요가 있다고 여기서 언급을 했습니다. map이 먼저 돼야 그 위에 뭘 올릴 수 있다, 뭐 그런 뜻이겠죠. street map에는 뭔가 특별한 탈출구나 unique한 게임 플레이 기능 같은 게 있을 거라고 합니다. 새로운 게임 경험을 줄 거라고 하는데 완전 신규 게임을 플레이하는 기분이 들도록 street map에는 모든 기능과 object와 보스를 때려박는 게 지금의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지금의 게임 플레이 순환 구조, 루프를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패치 리스트가 많은데 출시에 다가가고 있는지, 그리고 출시가 됐을 때 지금과는 모습이 많이 다를지 어떨지에 대한 질문이 나오는데요. 선요약은 당연히 많이 달라진다고 말을 하겠죠. 예. 지금 타르코프는 베타 테스트 중이기 때문에 많이 바뀔 거라고 하고요. 게임 전체를 바꿀 만한 game changer급 패치들이 많이 남았다고 합니다. 그 중에 두 개만 언급을 해도 큰 변화가 올 걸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십이 점 십일에 패치가 될 신규 무기 고장만 해도 게임을 바꿀 만한 기능이고, 이번에 팩토리 보스와 함께 나올 걸로 보이는 케이오 상태나 부상으로 인한 기절 상태도 game changer급 기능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 타르코프에는 순환 구조라고 할 만한 게 없다고 잘라 말했고요. 루프가 아니라 지금 상태는 초기화에서 초기화로 가는 상태라고 합니다. end 컨텐츠가 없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거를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또 조금 의미심장한 부분이 나오는데 storyline quest가 end game 컨텐츠를 추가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을 합니다. 자기들도 그 방향을 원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냥 뇌피셜을 좀 태워보자면 우리 뭐 알피지 게임들 그렇잖아요. main quest를 다 깨야 raid 입장이 가능하듯이 storyline quest를 다 깨야 뭔가 할 수 있는 게 나오나 본데, 이게 뭐 랩 입장을 그렇게 제한을 한다던가 아니면 quest를 다 깨야 street map을 입장할 수 있다던가 하는 뭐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여하튼 현재로서는 게임 순환 구조를 초기화를 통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결론적으로는 완성이 안 됐다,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은 커뮤니티가 채드와 rat으로 양분이 된 상태다. 한쪽은 피브이피 지향이고 한쪽은 생존과 탐험을 위주로 하는 사람들인데 양쪽 사람들에게 해줄 말이 있는지와 최종 출시가 되면 자기 스타일이 nerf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해줄 말이 있는가라는 질문인데요. 이게 채드가 뭐냐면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뚠뚠이나 뭐 고인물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중무장이나 rat은 피브이피를 피하면서 아이템만 먹고 튀는 플레이 스타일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뭐 까마귀라든가 뭐 도끼랑 그런 걸 말하죠. 저 같은 사람을 보통 채드라고 불러요.
여러분 이거 다.
그런데 이게 서로 사이가 당연히 안 좋겠죠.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중무장하는 사람들은 도끼랑 nerf해야 된다, 뭐 출구 존버를 죽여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서로 싸운단 말입니다. 여기에 니키타가 한마디를 해요. 뭐 평소에는 뭐 하드코어 어쩌고 꼰대질 하는 거 거르고 말을 좀 고쳐서 설명을 드리자면 다른 게임에서 익숙해져 버린 자기 플레이 스타일을 바꾸도록 노력을 해라, 뭐 이런 말입니다. 오피 meta는 항상 패치로 없애버리기 때문에 더욱 유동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라고 강조를 하는데요. 한 가지 meta로 꿀을 빨지 말고 자기 스킬과 능지, 정보를 모아가지고 meta를 여러 개를 준비해두라 이겁니다. 이게 타르코프의 기반 철학이다 뭐 이런 거죠. 그런 거 치고는 이번 시즌은 비트코인으로 꿀을 겁나. 마지막 질문은 유니티 나인틴 엔진의 한계 때문에 추가하고 싶은데 못한 게 있냐 뭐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이거는 게임사가 솔직한 답변을 못하는 주제란 말입니다. 엔진 개발사에게 밉보이기 딱 좋은 주제일 것 같은데 엔진 한계 때문에 못 만든 건 없다 라고 하면서도 파괴 기능은 넣기 어려울 거다라고 합니다. 예, 뭐 건물이 무너진다거나 벽이 부수어진다거나 뭐 이런 기능은 어려울 거라고 말을 하는 거죠. 시간이 있다면 가능은 하겠지만 타르코프 제작을 길게 끌 수가 없기 때문에 구현을 하기 어려운 기능은 안 나올 거라고 돌려 말하는 걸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니키타가 직접 답변을 달아준 큐 앤 에이 이야기였습니다. 이 다음은 며칠 전에 트위치 라이벌스 대회가 끝난 뒤에 스트리머들이 모인 팟캐스트에 니키타가 참석을 해서 십이 점 십일 패치와 그 이후에 대한 이야기한 것들을 정리하겠습니다. 이미 앞선 열한 개의 질문에서 많은 부분들이 겹치기 때문에 겹치는 거 빼고 나온 이야기만 좀 다뤄볼게요.
Hello, everybody. You all know who I am. And uh, yeah, today podcast will be about everything uh, as it was before. Uh, right now, I'm sitting at home and do nothing.
먼저 곧 있을 십이 점 십일 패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팩토리 확장이 될 건데요. 이 방송 직후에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팩토리 확장 스크린샷이 공개가 됐습니다. 뒤에 영상이 나오고 있을 겁니다. 먼저 크기에 관해서는 엄청 큰 확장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팩토리 맵이 좁아서 굉장히 빠른 페이스 맵으로 통했는데 페이스를 조금은 느려지게 할 정도는 될 거라고 합니다. 팩토리 맵에는 쿠얄다 혹은 쿠발다라는 이름의 보스가 나올 겁니다. 문제는 얘가 sledgehammer를 쓰는 걸로 알려졌죠. 그런데 그거 말고도 드럼 탄창을 낀 샷건을 들고 나올 거라고 합니다.
Does he have a K S shotgun?
Now he, he has Saiga twelve with a drum.
그래서 방송에서 내심 사이가 십이나 에이에이 십이 연사 샷건이 나오길 기대한 눈치였는데요. 이거는 니키타가 테스트를 해보니 너무 극단적이라며 일축을 했습니다.
Would you rethink about the automatic Saiga and make it a very rare drop? A full auto Saiga, please, Nikita, please.
I don't know. Possible.
It's, it's not gonna be O P. Come on. The boss will have it. How many in chat wants a full auto Saiga? Come on.
We, we tested it. It was like too extreme. But again, maybe, maybe we'll see. We'll see.
Look, look at the chat, Nikita. They never agree to a lot of things, but now they're all saying, you motherfuckers better say yes. So a bunch of no's over there.
여기서 한 가지 새로운 사실은 녹아웃 효과, 즉 케이오 효과라는 새로운 상태 이상을 언급했다는 점입니다. 아마 이전에도 이야기했을 수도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기절 효과라서 배그 같은 데서 보던 기절 상태를 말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기절 효과와 무의식 상태를 다르게 설명합니다. 아마 뭐 기절 효과는 이렇게 케이오 효과를 말하는 것 같고 무의식 상태는 우리 팀원들이 뭔가 부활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전 이해를 하고 있어요. 슬래지해머에 맞거나 타격 효과 생겼을 때 쓰러지거나 뭐 다운되거나 하는 새로운 효과나 애니메이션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
Ripping Nikita's brain apart with questions about stuff that he, he's answered a lot.
Destroying him.
팩토리 맵이 작고 여러 번 들락거리기 쉽기 때문에 보스 spawn율은 낮을 거라고 합니다. 야간에도 나올 거라고 하는데 어우, 야간에 해머 들고 쫓아오면 겁나 무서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sledgehammer는 farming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예, 살짝 아쉬운 부분이고요.
확장된 팩토리 map 사진을 보시면 lab에서 볼 법한 장소들이 나오는데요. Map to map 이동이 나중에 패치가 된다면 이제 lab을 들어가려면 factory를 거쳐서 입장을 하게 될 거라고 했었습니다. 이번 패치에서는 그렇게까지는 되지 않겠지만 나중에 그렇게 될 거라고 합니다. Factory가 확장이 되면 입장 인원 우선 한 명 늘어날 걸로 보이고 이후에 하나 더 늘어나서 지금 한 최소 인원 세 명, 네 명 정도인데 앞으로는 다섯 명, 여섯 명 정도가 될 걸로 보입니다. Factory 입장 시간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지금처럼 여전히 시간이 고정된 상태로 나올 것 같습니다. 최적화 문제도 있고 하니까 그대로 갈 건가 본데 유니티 십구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하면 광원 시스템이 변경되기 때문에 다이나믹하게 바꿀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유니티 십구으로 업그레이드가 십이 점 십일과 동시에 되는 게 아니라 테스트를 크게 한번 하고 후속 패치가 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유니티 십구 패치를 하면 관성 시스템 개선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내에서 캐릭터 움직임이 많이 달라지고 peeking이나 달리기 밸런스가 크게 바뀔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니티 십구과 관성 시스템은 십이 점 십일 패치 이후에 된다는 겁니다. 예, 많은 논란과 기대를 모으고 있는 Scav 카르마 시스템이 십 점 십일에 첫 도입될 예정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유캐브 플레이할 때 유캐브든 에이아이 scav든 죽이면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카파 딸 때 말고는 볼일이 별로 없었던 상인 펜스가 중요해지는 건데 펜스와의 우호도가 의미가 생길 예정입니다. 유캐브로 들어가서 scav를 죽이면 이제 펜스와의 우호도가 내려가게 되고 그러면 scav들이 성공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우호도를 좋게 만드는 방법으로 일전에 여러 번 언급된 것이 펜스의 task를 해결한다던가 혹은 보스 scav를 지킨다던가 아니면 피엠씨와 함께 탈출을 하도록 만들어진 특수 탈출구를 이용하면 펜스와의 우호도가 올라갈 거라고 했는데 이게 보면 올리기는 되게 어려워 보이니까 깎이지 않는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 보입니다. 펜스의 상인 레벨이 신설되거든요. 그래서 상인 레벨 이가 되면 보험 처리가 안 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도록 되나 본데요. 이게 나와봐야 하는 게 내가 떨군 무보험 아이템을 돈으로 되살 수 있다는 건지 아니면 남이 떨군 것들을 모두 모아둔 새로운 쓰레기장이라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새로운 쓰레기장이 될 거란 거에 한 표 주겠습니다. 이외에 게임 내 여러가지 다른 확률에도 이 업보가 영향을 줄 거라고 합니다. 유저 scav가 들고 나오는 초기 장비도 카르마에 따라서 더 좋은 게 나올 수 있다거나 더 안 좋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언급되던 것 중에 무기 고장 확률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다음 얘기입니다. 십 점 십일에는 무기 고장 시스템이 추가가 됩니다. 원래는 지금도 탄걸림 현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새로운 무기 고장 시스템이 추가가 되는 건데요. 우선 첫 번째 단계로 불발이 적용될 거라고 합니다. 이 무기 고장 시스템이라는 게 무기 내구도에 영향을 크게 받긴 할 거라고 합니다만 scav로 플레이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scav 카르마의 영향을 받아서 불발이 발생할 확률이 크거나 작아질 수도 있어 보입니다. 다음으로 말 많고 탈 많던 광학 조준경들 드디어 개선됩니다. 그래서 eye relief라 부르던데 눈동자와 조준경과의 거리가 총마다 다르다거나 뭐 영점이 안 맞는다거나 dot나 reticle이 이상하다거나 하는 그런 현상들을 한 번에 해결할 걸로 보입니다. 이것도 한 일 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십이 점 십일 패치 언제 하냐? 예, 이게 중요한 건데 지금 내부 테스트 중이라고 하고요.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뭐 한 유월 초 정도가 될 것 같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을 것 한 게 그러면 유월 초에 패치를 하면 이게 사실 또 관심사겠죠. 초기화 언제 하냐? 이 이야기가 또 나오는데요.
Can you just make a statement about the wipe so then I can have to listen to chat just say wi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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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pe?
Wipe is not planned.
니키타 말로는 계획이 없다라고 일축을 했는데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저번 십이월 달에 초기화를 했을 때도 계획이 없다고 한 지 얼마 안 가지고 바로 초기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되는 상태입니다. 니키타 말로는 다음 주나 다음 달 중에는 계획이 없다라고 했지만 이 말은 십이 점 십일 패치를 하면 뭔가 바로 초기화되는 게 아닌 것처럼 연막을 피는 게 아닌가 뇌피셜을 좀 태워봅니다. 여러 정황으로 보면은 이번에 초기화를 하는 게 맞을 거라고 보거든요. 이번에 초기화를 안 하면 스트리트 맵이 공개됐을 때 초기화하기가 좀 애매해집니다. 이건 뒤에서 또 마저 다뤄볼게요. 그럼 다음으로 십이 점 십일 패치 이야기 외에 십이 점 십이 패치나 그 이후 패치 이야기 나온 것 썰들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다음 주쯤에 이벤트 같은 거를 하나 할 모양입니다. 랩 무료 입장 주말 이벤트 같은 거를 열 모양인데요. keycard 없이도 랩 입장이 가능하게 잠시 풀어주려나 봅니다. 이게 이제 살짝 또 의심되는 게 뭐냐면 예전에는 초기화 직전에 이런 이벤트를 했었어요. 초기화 이벤트랍시고 막 사람들을 풀어줬었는데 그래서 좀 더 의심이 가긴 해요. 예, 세기말이라 가지고 사람이 없으니까 뭐 동접자를 유지할 겸 해가지고 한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약간 초기화를 앞둔 이벤트가 아닌가라고 뇌피셜을 좀 태워봅니다. 다음 주에 또 실사 드라마 레이드의 총집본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레이드 프랜차이즈를 살려고 하는 많은 영화 제작사나 배급사에서 연락이 온다고 해요. 그래서 신규 시리즈를 제작하고 싶다는 제안은 많이 오지만 이게 니키타가 개입을 할 수밖에 없게 되잖아요. 근데 이 자기 일이 바빠가지고 이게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 그 대신에 지금까지 나온 레이드 시리즈를 하나로 합치고 빠진 커트를 넣은 감독판 같은 구십 분짜리 전체 버전이 곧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트리트 맵과 신규 맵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왔는데요. 앞선 큐 앤 에이에서 맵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선 좀 줄여서 갈게요. 우선 스트리트 맵이 올해 내로 나올 거라고 합니다. 진짜로? 우선 공개를 해서 단계적으로 확장해 나가는 지금의 다른 맵들처럼 공개를 할 것 같다는데요. 일정에 차질이 없다라고 말하는 걸 봐서는 진짜 올해 내에 나오기는 하려나 봅니다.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서 너무 많은 말을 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말을 상당히 아끼는데 오히려 반대로 진짜 제대로 뭔가 나올 수 있겠다라는 기대를 하게 만듭니다. 이걸 또 제가 속는 걸 보면은 내 능지가 타르코프 최적화인 건 맞는 것 같아. 스트리트 맵보다 먼저 나올 거라고 하는 lighthouse 등대 맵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온 거는 여름쯤에 공개하고 싶다고 말을 했습니다. 단지 아직 작업이 이제 막 시작된 걸로 보이고요. 다음 주나 돼야 레이아웃이 결정된다고 하니 그럼 그때부터 시작이라는 걸로 보이는데 과연 이번 여름 삼 개월 사 개월 여름이 가기 전에 보여줄 수 있을지 이건 사실 전혀 기대가 안 되네요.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에 맵이 두 개가 공개될 수도 있다는 말이 되는데 솔직히 못 믿겠어요. 예, 두고 봐야 알아요.
자, 그 다음은 최적화 이야기. 뭐 맨날 하죠. 최적화 하고 있다, 네트워크 뭐 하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야기가 새로 나온 거는 엔비디아의 디엘에스에스 기능입니다. 이공팔공 시리즈 이후 모델에 탑재된 디엘에스에스 기능은 프레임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사이버펑크에서도 초당 프레임이 엄청 향상되는 걸 제가 느꼈었거든요. 비에스지에서는 이것과 관련해서 엔비디아 쪽과 협의를 하면서 타르코프에 투입을 하려고 하는 걸로 보입니다. 뭔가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와 관련된 신규 기술도 추가될 거라고 약을 파는 걸 봐서는 최적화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VoIP, in-game voice 채팅은 십이 점 십일에는 안 나옵니다만 십이 점 십이 정도에는 나올 걸로 예상한다고 하고요. 스팀 오디오의 추가 패치는 십이 점 십일이나 십이 점 십이 중간쯤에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팀 오디오가 지금은 돌아온 상황이지만 여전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추가 패치를 그 이후에 하겠다, 뭐 보수를 하겠다 이런 말이고요. 신규 스트리머 아이템 나올 겁니다. 아쿠아 에프피에스의 인형이나 뭐 제너럴 샘의 렉트콜라와 같은 게 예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카파컨 딸 때 모아야 되는 아이템이 늘어나서 우리의 고통은 늘어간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스트리머 모드가 십이 점 십일 패치 아니면 후속 패치로 나올 거라고 합니다. 스트리머가 죽었을 때 죽인 사람의 이름을 가려주는 정도의 기능이라고 합니다. 클라이언트에서만 바꿔주는 거라 자기 눈에 보이는 것만 다른 정도라고 해요. 이후에 뭐 특별 기능이 추가될 수도 있다고 예전에 약을 팔았었는데 현재로서는 단순한 기능만 나오네요. 리볼버 샷건이 작년 정도에 공개됐었던 것 같은데 이 리볼버를 십이 점 십이 패치쯤에 나올 것 같다고 니키타가 말을 했습니다. 리볼버라고 통칭을 했기 때문에 뭐 샷건 말고 치아파 라이노와 같은 리볼버도 나오지 않을까 지금 뇌피셜을 파보는데요. 이게 모델링은 공개한 적이 있었는데 아직 이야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나올 수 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터체인지가 현재 그림자가 굉장히 어두워서 주간을 들어가도 밝기 조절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뭐를 고치다가 잘못된 상황이라면 곧 해결될 거라고 합니다. 인터체인지는 오버홀 이후에 지속적으로 광원에 대한 불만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낮에는 너무 어둡고 밤에는 너무 밝은 상황인데 대대적인 패치가 한 번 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외에도 쇼어라인 리조트 내부에 있는 전등 같은 게 부술 수가 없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부술 수 있도록 패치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맵에 따라서 부술 수 있고 없고가 달라가지고 통일이 안 돼 있거든요. 이런 상황을 고쳐서 일률화 할 거라고 합니다. 전에 말하던 도탄 시스템 개선도 마찬가지로 맵마다 어떤 재질은 관통이 되고 어디선 안 되고 뭐 어디 유리창은 깨지는데 어디는 안 깨지고 하는 차이를 없애고 개선을 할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꽤 큰 작업이라 한, 한 일 년 정도 걸릴 것 같아 보이고요. 플레이트 캐리어, 방탄판 커스텀, 뭐 조끼 커스텀은 어떻게 됐냐는 질문에는 원래는 영 점 일삼 버전의 예정이 있었는데 더 멀어질 수 있다는 반응을 내놨습니다. 너무 큰 기능이라 그렇다고 하는데 hitbox 개선과 방탄판 hitbox 개선이 조끼 커스텀보다는 먼저 나올 수 있다고 언급을 다시 했습니다. 오프라인 co-op 모드는 많은 분들이 원하고 있어서 우선순위가 좀 높아졌다고 하고 나오긴 할 것 같습니다만 금방은 안 될 거랍니다. 이게 뭐 친구한테 가르쳐주거나 실험을 해볼 때 오프라인 모드로 여러 명이 들어가고 싶은데 그게 안 되죠. 그걸 열어달라고 하는 건데 말입니다. 별도 서버를 만들어야 되는 문제가 있어서 나오기는 하더라도 일단은 제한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뭐 인원 제한이라든가 레벨 제한이라든가 경험치 제한이라든가 이런 게 있다는 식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타르코프 아레나는 stand-alone 개별 게임이기 때문에 타르코프와는 무관하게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계정은 공유할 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올해 내로 출시는 어려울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다음은 방송 중에 나온 여러가지 제안과 썰 중에 몇 가지만 추려봤습니다. 웃음벨이라 불리는 reserve 알람, 예, 이거의 소리를 줄이던가 아니면 부술 수 있도록 바뀔 수도 있어 보입니다. 스트리머 페스틸리가 글로벌 서버, 통합 서버 하나를 만드는 게 어떠냐는 제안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ping 제한이 아예 없는 단일 서버 하나를 추가하자는 이야기거든요. ping 때문에 손해보는 걸 감수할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도록 하면 되지 않겠느냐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간혹 그런 분들 계시겠죠. 나는 한국에 있는데 유럽에 있는 친구랑 게임을 같이 하고 싶지만 ping kick 때문에 같이 못하잖아요. 그럴 때 필요한 서버를 뭐 추가해달라는 얘기고요. 니키타는 금방 될 것 같다, 뭐 검토해보겠다 라고 했습니다. Scav 입장을 랜덤으로 하는 건 어떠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Reserve를 유캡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줄을 엄청나게 길게 서야 되죠. 이 대기열을 좀 분산시키고 좀 빠르게 아무데나 들어가고 싶은 quick match와 같은 기능이 나오면 좋지 않겠냐, 뭐 이런 제안이 나왔는데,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 랜덤으로 돌렸는데 야간 뭐 팩토리 걸렸다 이러면은 완전 피똥 싸겠죠. 그래서 문제가 될 수는 있겠지만 뭔가 추가 보상이 있다면은 해볼만 하지 않겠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의견은 어떠신가요? 리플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유탄 발사기 이야기도 좀 나왔습니다. 현존하는 많은 유탄 발사기를 실제 모델과 애니메이션까지 구현은 해놨지만 게임 내에 패치는 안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유야 여럿 있겠지만은 뭐 게임 밸런스 문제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실제 여론이 되게 안 좋았고요.
Like, yes, I'm about to get in a fight and I'm dead. It's like getting ready to have sex and then not having sex.
니키타는 유탄 발사기를 없애진 않겠지만 특성을 변경하거나 nerf를 할 수 있다고는 밝혔습니다. 아마도 근접 심관 가까이에서 터지는 안전거리가 짧은 유탄을 nerf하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Uh, and don't get used to the other players' opinion, even if they are Pestily, for example, or really <laughs> experienced players.
No, call him out, Nikita. Call him out. I want to hear it.
That's pretty.
Yeah, yeah.
That's pretty good.
Pestily doesn't know what he's
Yeah.
And
talking about. Shut the fuck up, Pest.
<laughs>
앞서도 이야기가 나온 뚠뚠이 대 까마귀 떡밥이 한 번 더 도마에 올랐습니다. 큐 앤 에이에서도 비슷한 얘기가 오고 갔었죠. 플레이 스타일을 강요하진 않겠지만 플레이 방식 사이의 경계를 부드럽게 만들고 싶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느 한쪽의 플레이를 하지 말라고 하는 식이 아니라 두 개를 적당히 잘 섞겠다, 뭐 그런 이상문이죠. 어느 한쪽이 너무 유리하지 않게 meta를 뭐 패치하겠다, 뭐 그런 말인데 말은 참 쉬워요.
I don't like extra campers, and I'm not saying they will be banned, but who knows? I'm joking.
<laughs>
그래서 결론은 출구를 늘려가지고 출구 존버 같은 플레이가 이득을 많이 못 보게 바꿔나갈 거라고 합니다. 쉽게 죽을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하고, 불공평하지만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을 생각하면서 플레이를 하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뭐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그러려니 해야 한다. 뭐 오인큐 만나가지고 끔살 당할 수 있죠. 그런데 뭐 어쩌겠습니까? 꼬우면 아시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르코프 티비 공식 팟캐스트와 신규 트레일러가 곧 공개될 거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너무 길어가지고 요약은 따로 안 하겠습니다. 또 다른 정보가 뜨면 다시 한번 빠르게 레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영상이 올라온 것뿐 아니라 제가 이 커뮤니티에 정보글을 쓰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노잼망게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